젊은 날의 대한민국, 시대 정신에서 펴냈습니다. 열네 명의 저자가 생각하는 삶과 일상을 차분하고 편안하게 이야기합니다. 대한민국이 가난이라는 질곡의 시간을 벗어던지는데 분수령이었던 지난 세월의 청년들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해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천구백칠십 년대까지의 청년들을 말합니다. 지금은 하얀 머리털의 장년이지만 이들에게도 혈기왕성하고 열정이 넘쳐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삼포 세대를 벗어나 오포 세대라고 표현되며 student poor는 물론 달관 세대 등으로 불리는 오늘날 청년들에게 대한민국의 가장 힘든 시간을 보낸 어제의 청년들이 전하는 메시지를 담았습니다.